효과 빠른 부동산 Hot 뉴스. 부동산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Hot 뉴스 시간입니다. 시월 넷째 주의 첫 번째 소식부터 만나보시죠. 서울 강남권 전세주택 가격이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부의 내년 사월 분양가 상한제 확대 적용 발표로 매매를 보류한 채 전세 형태로 대기하려는 수요가 급증한 데다가 가을 이사철까지 겹쳤기 때문입니다. 특히 특목고 일괄 폐지 정책으로 학군 이주까지 예년보다 늘어 수요 대비 공급이 턱없이 부족해졌다는 지적입니다. 십팔 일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시월 십사일 기준 강남 삼 구, 강남, 서초, 송파의 주간 전세가격 지수 변동률은 각각 영 점 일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일사 퍼센트를 기록하며 서울의 평균 변동률 영 점 영오 퍼센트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상승폭도 점점 커지는 추세입니다. 상승의 원인은 수요 급증에 따른 물량 부족 때문입니다. 상반기의 경우 초대형 단지인 송파구 가락동 헬리오시티의 입주와 진주, 미성, 크로바 아파트의 이주로 전세시장이 활발했지만 하반기 들어서는 매물은 없고 수요만 넘쳐나는 상황이라 인근에도 강동구 고덕동 등을 제외하면 유의미한 수준의 입주 물량이 없습니다. 한국 경제의 각종 지표에는 빨간불이 켜졌는데 부동산 시장만 나홀로 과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부터 재개발, 재건축 시장까지 서울 부동산 가격 상승세가 심상치 않자 정부는 대대적인 부동산 시장 단속에 나섰습니다. 한국감정원이 집계하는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시월 둘째 주 서울 아파트 가격은 전주보다 영 점 영칠 퍼센트 상승해 칠월부터 십육 주 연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서울뿐만 아니라 대대광, 대구, 대전, 광주 등에서도 최근 부동산 가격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부동산 일일사에 따르면 시월 십팔일 기준으로 시월 셋째 주 서울 재건축 아파트 가격은 전주보다 영 점 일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구월 넷째 주 영 점 사삼 퍼센트 상승한 뒤 상승폭은 축소됐지만 오름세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상승세가 꺾일 줄 모르자 정부는 십팔 일 국토교통부, 서울시, 구청 등 특별단속반을 구성해 부동산 현장 점검을 시작했습니다. 신도시 주민들이 서울 집값 안정과 무관한 삼 기 신도시 건설 강행으로 서울도 베드타운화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남양주 왕숙 일, 이지구, 하남 교산지구, 인천 계양지구 등 네 개 수용 예정지 주민들로 구성된 제삼 기 신도시 연합대책위원회는 십팔 일 성명서를 내고 제삼 기 신도시 개발은 수도권 집중화를 가속시키고 서울의 베드타운화만 초래하는 잘못된 국토정책이라고 밝혔습니다. 연합회는 이 기 신도시 사례를 들며 지금도 교통난을 겪고 있는 예정지역에 대한 교통대책은 언제 완공될지도 모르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에 절대적으로 의존하고 있고 수용지역별로 자족용지만 확보해 놓으면 자족도시가 될 것처럼 홍보하는 것은 국민을 기만하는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대책위는 정부가 헐값에 주민들의 땅을 강제 수용해 사업 시행자인 한국토지주택공사 등의 엄청난 특혜를 주려는 점에 대해서도 심각한 재산권 침해라고 지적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는 부동산 경기 위축으로 주택가격이 하락하고 거래가 감소함에 따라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해 줄 것을 국토교통부에 요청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고양시에 따르면 올해 팔월 고양의 아파트 매매 건수는 칠백이십사 가구로 일 년 전인 지난해 팔월 구백팔십육 가구보다 이십칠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국토부는 이천십육 년 십일월 고양시 공공택지를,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는 민간택지 전 지역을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했습니다. 고양시는 주택법에서 정한 조정대상지역 지정 요건인 최근 삼 개월간 주택가격 상승률이 경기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의 일 점 삼 배를 초과하지 않아 해제할 수 있는 법정 조건을 갖췄다고 설명했습니다. 시는 이에 따라 이날 지역 부동산 경기 회복을 위해 삼송, 지축, 향동, 원흥, 덕은지구, 킨텍스 지원단지, 고양관광문화단지를 제외한 고양시 전역에 대해 조정대상 지역을 해제해 줄 것을 국토부에 공식 요청했습니다. 앞으로 맞벌이 신혼부부는 월 합산소득이 육백만 원을 넘어도 행복주택 입주 자격을 얻을 수 있을 전망입니다. 정부는 실수요자들에 대한 주거 지원을 강화하기 위해 행복주택 입주 자격을 대폭 완화할 방침입니다. 창업자 혹은 예비 창업자에게만 주어지던 창업지원주택 입주 자격이 해당 기업 근로자까지 확대되고 산업단지형 행복주택 입주 자격도 재직자에서 근로자로 넓힐 예정입니다. 특히 결혼하지 않은 산업단지 근로자는 본인만 주택이 없으면 행복주택에 입주할 수 있습니다. 십팔 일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정부는 최근 이 같은 내용을 담은 공공주택특별법 시행규칙 개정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복잡한 부동산 한뉴스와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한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를 핫하게 합니다.